안녕하세요, 먹구름입니다. 오늘은 인스타360 고 울트라, 3가 아니고 울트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구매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고3에서 울트라로 갈아탈 필요가 있을까? 이 부분을 좀 한번 알아봤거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느낀 점이랑 그리고 갈아탈 필요가 있을지 없을지, 울트라는 어떤 사람들에게 좀 더 어울리는 모델이고 고3나 고3S는 또 어떤 사람들에게 어울리는 모델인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인스타360에서 신제품을 출시했죠. 인스타360 고 울트라라는 제품인데, 이 고 울트라가 기존의 고나 고2, 고3, 고3S랑은 다르게 넘버링이 붙지 않은 그런 울트라라는 이름으로 출시를 했어요. 아마도 라인업이 갈라진 것 같은데, 이 라인업이 갈라진 이유라면 역시 생김새 때문인 것 같아요. 이름에 걸맞게 본체 사이즈가 아주 울트라해졌어요. 그럼 기존 고 시리즈와는 어떤 점이 달라졌을지, 그리고 구매할 필요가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참고로 오늘 설명은 이미 고 시리즈를 가지고 있거나 어떤 제품인지 알고 있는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이야기할 것이기 때문에 액션 포트이나 본체, 마그네틱 이런 활용 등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으려고 합니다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우선 기존작 대비 고 울트라에서 크게 개선된 점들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. 우선 센서가 커졌어요. 센서가 커진 덕분에 빛을 받아들일 수 있는 수광량 자체가 늘어났고요. 여기에 추가로 야간에 찍으려고 할 때 그 퓨어 비디오 기능이라는 게 있는데, 이게 원래 에이스 프로 2에만 있었는데 이게 이제 고 시리즈에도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AI 칩이 들어갔다고 해서 아무튼 화질 개선이 많이 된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칩셋 변화 덕분인지 아니면 사이즈가 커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배터리 타임도 어느 정도 늘어났다고 합니다. 그리고 4K 60프레임을 촬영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. Flow State 그 수평 잠금 사용 시에도 4K 30프레임까지 지원을 하고요. 참고로 고3, 제가 가진 고3는 2.7K까지만 사용이 되고 고3S는 4K 30프레임까지만 지원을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큰 변화라면 전작과 다르게 이제 micro SD 슬롯이 생겨서 메모리를 교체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. 대신 내장 메모리가 삭제되었죠. 이게 1장 1단이 있는데 장시간 촬영하는 사람들한테는 개선이 되었다고 볼 수 있고, 128기가의 내장 메모리로 충분히 촬영 가능한 저 같은 사람한테는 크게 개선점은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. 오히려 가격이 올랐는데 메모리 카드를 별도로 구매해야 돼서 실제 체감 구매가가 더 올라갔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순 스펙들만 나열해 놓고 보면 거의 무조건 좋아졌다고 볼 수 있어요. 커진 크기를 제외하면 말이죠. 자, 여기까지가 제가 알고 있는 달라진 부분들이고요. 근데 이 인스타360 고 시리즈가 사실 그 정도 사이즈를 가질 만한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.
이 제품의 폼 팩터에 대한 루머가 돌기 시작하면서, 그리고 실제 출시가 된 당일날에 영상에 꾸준히 언급된 반응들이 있었어요. 우리가 원하는 고 시리즈는 이런 게 아니다. 캡슐 모양의 고4를 내놔라. 왜 이런 반응들일까요? 이건 고 시리즈 본연의 정체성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인스타360 고 1세대의 폼 팩터는 그냥 케이스와 작은 카메라라는 그런 컨셉이 강조된 기본적인 모양이었어요. 그리고 인스타360 고 2에서 가장 큰 장점은 셀피 모드가 가능한 그 리모컨 모양의 삼각대가 있거든요. 단순히 충전만 하던 전작의 케이스를 삼각대 기능까지 넣은 셀피 리모컨으로 만들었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저는 이 폼 팩터가 가장 마음에 들고 고 시리즈의 정체성의 정점이 아닐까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다음으로 지금 보시는 이 고3는 충전 케이스를 액션캠과 같은 폼 팩터인 액션 포드으로 만들었어요. 그리고 고3S에서는 드디어 4K 화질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렇듯 고1부터 고3까지 계속 충전 케이스의 모양만 변했지 이 캡슐이라는 카메라는 컨셉이 동일했어요. 반면 이번에 울트라는 캡슐이 아니라 정사각형의 본체가 특징이죠. 사실상 고 시리즈의 정체성이 버려졌다고 봐도 무방합니다. 물론 이전 고 시리즈와 동일하게 고 울트라도 본체에서 이렇게 쏙 빼서 창의적인 영상 촬영은 가능하지만 그렇게 사용할 만한 consumer가 저는 그렇게 비율이 높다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. 그리고 추가로 이제 개나 고양이 목에 걸기에는 좀 사이즈가 커져서 그 부분도 좀 약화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본론은 지금부터인데요. 제가 지금껏 유튜브에서 시청을 하거나 단순히 리뷰 목적이 아닌 실사용 목적으로 인스타360 고 시리즈를 구매한 사람들 거의 대부분이 내향형 인간들이었어요. 개나 고양이 그런 목에 걸어놓고 촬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액션캠이라는 기본 활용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거의 그렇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. 특히 극내향인들 중에서 브이로그 유튜브 영상은 촬영을 하고 싶지만 막상 찍으려니까 막 부끄러움이 밀려오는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게 종착지처럼 도달하게 되는 그런 카메라로 저는 알고 있어요. 물론 저도 그렇고요. 이게 막 음흉하게 몰카를 찍자는 그런 게 아니에요. 엄지손가락만큼 크기가 작기 때문에 사람들의 이목을 끌지 않거든요. 이게 시선을 끌지 않는다는 것만으로도 내향인들한테는 굉장한 자신감을 심어줘요. 온 세상의 사람들이 내 행동 하나하나를 쳐다보는 것 같은 그런 극도의 긴장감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마법의 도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사이즈가 이렇게 울트라해지면 아무래도 내향인들은 쓰기가 부담스럽겠죠? 그렇다면 그 커진 사이즈의 부담감을 이겨낼 정도로 화질이 좋아졌는가 하면 그건 또 아닌 것 같더라고요. 물론 3나 3S 대비 화질이 좋아진 것은 맞지만 기존작도 사실 이미 충분히 괜찮아요.
뭐 야간에 조금 노이즈가 많이 끼고 뭐 그렇다는 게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어두우면 어두운 대로 사실 우리가 뭐 엄청난 화질을 원하는 건 아니잖아요. 밤에 어두운 데서 어둡게 찍히면 그건 그거대로의 맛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굳이 그런 화질보다는 저는 그냥 내가 사용할 때 사람들이 안 쳐다보고 부끄럽지 않고 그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무엇보다 인스타360 에이스 프로 2나 DJI 액션 5 이런 일반 액션캠에 비하면 여전히 화질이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고요. 심지어 DJI 포켓 3까지로 넘어가면 이건 뭐 울트라가 와도 경쟁이 사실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인스타360 에이스 프로 2나 DJI 액션 5도 그렇지만은 포켓 3 같은 거 들고 다니잖아요. 그러면 유튜버세요? 하고 질문을 받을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이게 내향인들한테는 그렇게 좋은 카메라가 아니거든요. 오히려 그 카메라는 너무 유명해져서 지금은 좀 들고 다니기가 위험하더라고요. 그럼 고 울트라는 누가 써요? 라는 질문을 할 수 있는데 우선 저는 작은 카메라를 필요로 하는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고 울트라는 액션캠이 필요한 사람에게 더 어울리는 제품이긴 해요. 액션캠을 주로 사용하면서 가끔씩 작은 본체만 사용해서 좀 더 다양하게 활용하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요약하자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렇게 좀 욕심이 많은 올라운더 분들에게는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성능이 일반적인 액션캠보다는 아무래도 좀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은 좀 감안하고 구매를 하셔야 할 것 같아요. 심지어 이 고 시리즈는 비싸기까지 하거든요. 당장 가성비만 놓고 봐도 단순히 액션캠 중에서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DJI 액션 4 이게 화질이나 배터리 성능이 전혀 떨어지지 않는데 가성비가 정말 좋아요. 이게 제 생각에는 입문자용으로는 현존 최강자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통상적인 액션캠들처럼 그냥 본체에서 뭐 이렇게 분리하는 기능이 없을 뿐이지 액션캠 자체로만 놓고 본다면 그게 훨씬 더 좋고 고 울트라에 비해 가격이 거의 절반 수준이기 때문에 그쪽이 훨씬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정리를 해볼게요. 그래도 저는 그 울트라라고 이름을 지어서 네모나게 나온 부분이 한편으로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게 4라고 나왔으면 이제 인스타360 고 시리즈의 정체성은 끝났다고 봐야 되거든요. 그런데 울트라라고 나왔으니까 다음에는 기존의 캡슐 모양을 한 고4가 나와줬으면 저는 좋겠습니다. 그리고 기왕이면 고2 때처럼 그립형이면서 리모컨 조작도 가능한 그런 액세서리도 나왔으면 좋겠어요. 저는 여전히 고3를 잘 쓰고 있고 액션 팟은 거의 사용 안 하거든요. 저 같은 극내향인한테는 액션 팟은 그냥 그저 액정에 달려있는 비싼 충전 케이스일 뿐이고 플립형 스크린을 위로 세워버리면 면적이 더 커져서 좀 부담스러워요. 그래서 저는 이 본체만 사용 중이고 이 사이즈로 다음에는 좀 더 화질이 개선되거나 배터리가 개선된 그런 차기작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제가 그러고 보니까 이 고3 리뷰를 안 했는데 지금 촬영하고 바로 이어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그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